안녕하세요, 누리입니다. 오늘은 지금 제가 한 달째 살고 있는 로마 에어비앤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 켰습니다. 그럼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 여기가 대문입니다. 여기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복도가 있습니다. 작은 테이블도 있고요. 왼쪽에 방이 있고요. 여기 가운데에 작은 부엌이 있습니다. 여기서 요리해 드시면 되고요. 냄비도 다 구비되어 있고요. 컵들, 접시들 다 있습니다. 여기는 냉장고고요. 이렇게 왼쪽에 사는 방이, 방 친구가 이쪽을 쓰고 있고 저는 이쪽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 인덕션이 있고요. 세탁기도 있습니다. 이 집의 단점을 하나 꼽으라고 하면 환기가 잘 안 되는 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삼겹살을 자주 구워 먹었는데 환기가 안 돼서 이 집안 전체가 삼겹살 냄새로 뒤덮인 적이 참 많습니다. 사실 오늘 점심에도 삼겹살을 구워 먹었어요. 음, 전자레인지도 있고요. 아, 여기에는 그, 그 케틀, 주, 주전자가 없어요. 주전자가 없는 점이 조금 아쉽습니다. 자, 오른쪽 편에 제 방이 있습니다. 제 방에 들어가 볼까요? 그리고 각 방을 잠글 수 있어서 좋습니다. 들어가 보면 큰 창문이 있고요. 이 집의 좋은 점은 천장이 되게 높다는 점입니다. 아마 이탈리아 건물들이 대체로 천장이 높은 것 같아요. 이쪽에 티비도 있고요. 이렇게 옷장이 있습니다. 제가 팬티를 널어놨는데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일 인용 소파도 있고요. 저쪽에 테이블이 있습니다. 여기에 제 이천이십이 년 목표 써놨고요. 캘린더, 그리고 제가 블로그에다 업데이트해야 할 레스토랑과 바 목록들입니다. 참 많죠? 제가 여기서 음, 업무를 보고 있고요. 여기에 큰 사이즈 침대가 있습니다. 공주 침대죠. 되게 편해서 좋아요. 혼자 쓰기에는 정말 큰 사이즈고요. 두 분이 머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옷장이 있습니다. 옷장을 열어보면 이렇게 제 옷들, 그리고 저기 안에 빨래 건조대가 있어서 빨래하시면 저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샤워실, 화장실이 있습니다. 각 방에 화장실, 샤워실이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공용 이 옆방에 사람이 있어도 주방만 같이 쓰면 되니까 불편한 점이 없습니다. 저 밖에 한번 볼까요? 밖에 보시면 이렇게 아파트가 있습니다. 문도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 에어비앤비 위치는 San Lorenzo라는 동네에 있어요. 그리고 사피엔자 대학교 근처에 있는데 대학가라서 그런지 물가가 참 저렴한 점이 저는 참 좋았어요. 음, 그리고 테르미니 역까지는 도보 이십 분, 콜로세움까지는 삼십오 분, 그리고 트레비 분수까지는 오십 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그 주변에 기차역은 있지만 메트로역이 가장 가까운 데가 그 테르미니 역이기 때문에, 어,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걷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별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에어비앤비 가격을 말씀드리자면 한 달에 구백오십 유로 정도 지불했고요. 한국 돈으로 그냥 대충 환율 일 유로당 천사백 원으로 계산했을 때 백삼십삼만 원 정도 지불했습니다. 월 단위로 예약을 했기 때문에 할인을 조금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호스트 아줌마는 신지아라는 이탈리안 아줌마인데요. 영어는 못하세요. 영어를 못하시는데 대신 불어를 하셔서 저는 불어로 소통을 했고요. 사실 한 달 사는 동안 아줌마랑 대화할 일이 별로 없어서 제가 레스토랑 물어본 거 빼고는 대화할 일이 없어서, 어, 소통하는 데는 별 지장이 없었습니다. 네. 이제까지 제가 머물고 있는 에어비앤비 소개해드렸고요. 사실 오늘이 이 에어비앤비 마지막 날이거든요. 내일 저는 바티칸 근처에 에어비앤비로 이사를 가요. 그래서 거기 이사 가면 또 그 에어비앤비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차오!